안녕하세요. 저는 이십일 교구 김미자 권사라고 합니다. 제가 이제 허리 협착증으로 인해서 오래 앉아있지를 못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떤 무거운 거를 든다거나 일을 오랫동안 한다거나 그다음에 이제 허리를 구부려다 폈다는 그런 작업을 할 때 예, 이것이 상당히 불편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하계 수련회를 통해서 치료를 받았는데요. 당회장님께서 환자 기도를 하실 때 그때 갑자기 허리에 되게 강력한 번개불과 같은 그런 불이 임하는 걸 느꼈거든요. 그때 갑자기 협착증의 증상이 나타나는지 알고, 아, 여기서 이렇게 아프면 안 되는데, 안 되는데 하고 그냥 지나쳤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다음날 찬양 예배를 통해서도 그냥 아무 감각 없이 있다가 이제 수요일 날 집에서 이제 소파에 앉아가지고 지씨엔을 시청을 하는데 한 시간을 앉아 있어도 허리 아무런 통증이 없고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어? 그때 그 강력한 번개불로 인해서 성령의 불이 임하셨구나, 치료를 받았구나, 그때 확신을 했었죠. 치료받고 이후에는 뭐 전혀 아무런 불편함 없이 장시간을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뭐 기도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오래 앉아서 저 지씨엔 시청을 해도 전혀 부담 없이 어, 앉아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상황이 되어졌거든요. 지금의 소망은 지역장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데 충성되이 잘 감당하여서 많은 열매들을 통해서 아버지께 기쁨이 될 수 있는 그런 일꾼이 되어지길 사모합니다. 귀한 제단을 이끌어주신 아버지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또 나를 구원해 주기 위해 십자가에 계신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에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